홍콩에서 즐겨 먹는 아침 식사 먹방편입니다. 메뉴는 마카로니 토마토 수프와 계란 후라이 그리고 토스트입니다. 전형적인 홍콩의 아침 메뉴인데 아이러니하게 태국 식당입니다. 홍콩은 참고로 혼자 먹는 게 일반적입니다. 눈치 전혀 안 보고 먹을 수 있습니다. 계란도 수프에 같이 넣어 먹습니다. 여긴 저의 단골 식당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맛은 끝내주게 맛있습니다. 마무리는 커피 한 잔으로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